안녕하세요. 고부다육입니다. 오늘은 당근마켓에서 사온 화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다 당근마켓에서 구입해 온 화분이에요. 당근마켓은 예전에는 네이버 카페 중고나라를 통해서 거래했다면 지금은 당근마켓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개인 간의 중고거래를 할 수 있어요. 화분 이쁘죠? 여기는 립토스 심어볼까 해요. 당근마켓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이곳은 나일라, 묵은아이 5포트 합식해보고 있는데요. 이 언니는 합식을 참 잘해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했는데요. 이 언니는 아마 합식 경원대회 그런 대회가 있다고 하면 거기에 출전하면 아마 장원은 하고도 남아요. 진짜 합식을 잘해요. 손놀림이 벌써 틀리죠? 빙빙 둘러가면서 흙 채워주고 두들겨주고, 너무 이쁘죠? 여기는 당근마켓에서 구입해 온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어봤어요. 어때요? 이쁘죠? 당근마켓은 내 주변에 있는 이웃과의 직거래를 통해서 싸게 구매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판매자는 안 쓰는 물건을 팔아서 좋고, 또 구매자는 필요한 물건을 싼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러나 잘못 사면 온라인보다 더 비싸게 살 수 있으니까 꼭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도 옛날에는 가격이 꽤 나갔는데 저는 이거 1,000원에 구입했거든요. 한 포트에 1,000원씩 6포트 6,000원 주고 구매했어요. 얘는 라일락 한 포트에 1,000원씩 5포트 구매했고요. 얘는 약간 묵었어요. 그래서 잎장도 짧고 또 통통하고 색감도 아주 이쁘죠? 얘는 멕시코 미인이래요. 어딜 보고 멕시코 미인이라고 했는지는 모르지만요. 잎장이 되게 통통하니 얘도 좀 묵은 아이예요. 근데 얘는 파랑새하고 러블리 로즈예요. 파랑새는 파란 화분에 심어서 너무 이쁘죠? 러블리 로즈도 합식이에요. 러블리 로즈는 한 포트에 1,000원씩 6포트 구입해서 심어봤고요. 장미 모양을 닮았죠? 얘는 문스톤 입전 파랑새입니다. 문스톤은 포도송이처럼 따글따글하죠? 잎장도 아주 도톰하니 왼쪽 끝에 있는 거는 애연금이에요. 애연금은 저거 한 4,000원 줬나봐요. 얘도 당근마켓에서 구입해온 화분이에요. 이 아이도 그렇고요. 살구민금하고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 다육이 색깔하고요, 화분 색깔하고 깔맞춤만 하면 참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쌍두인데 얘도 좀 몸살을 했어요. 이 화분도 당근 마켓표입니다. 이 아이는 킹 마이더스를 심은 화분이에요. 요렇게 쌍두는 저렇게 네모난 화분에 심는 게 이뻐요.
하지만 당근마켓을 이용하다 보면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어서 쏠쏠한 재미가 있어요. 인연이라는 게 참 묘하더라고요. 그냥 단순하게 물건을 사고 팔았을 뿐인데 참 좋더라고요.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육이를 파시는 분들은. 그래서 같은 공감대가 있더라고요. 얘는 루돌프요. 루돌프도 이쁘죠? 루돌프는 조금 묵으면 제가 자주빛이 나요. 자주빛이 나갖고 너무너무 이쁜 애예요. 루돌프는 키워볼만 해요. 그리고 당근마켓을 한번 이용해 본 사람은요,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번 쓰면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 당근마켓을. 얘는 파랑새하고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 파랑새는 제가 3년 정도 키운 아이인데요. 목대 부분이 치마를 입어서 제가 입장을 다 띄워버렸더니 이렇게 작아졌어요. 얘는 입전. 입전도 약간 목대가 있지만 얘도 1,000원 주고 구입했어요. 색감 이쁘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